그 계기는 제가 결혼 전이었었고요. 신문 광고에 그 유니세프에 관한 광고가 나왔어요. 후원을 받는 나라에서 후원을 해주는 나라로 되었다는 그런 문구가 있었고요. 아, 한번 해볼까? 그냥 호기심 내지는 안 됐다 뭐 이런 마음으로 사실은 처음에 시작을 했던 거거든요.
누군가를 돕는 거 이게 중요한 거구나 하는 생각을 좀 가졌고요. 그때 저도 나중에 좀 크고 돈을 벌면은 아, 나도 다른 사람을 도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 게 유니세프랑 연결이 된 것 같아요.
둘째가 100일이 됐을 때 둘째를 안고 있으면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이 아주 행복했어요. 그런데 유니세프 홍보 사진에서 뼈만 앙상히 남은 아이를 안고 있는 모습을 보고 안타까운 마음에 뭐라도 도와주고 싶었어요. 온 세상 어린이들이 건강하길 바라며 후원을 시작했습니다. 행복 바이러스 전파라고 생각합니다. 후원을 받는 아이도 행복하고 후원을 해주는 우리도 행복하고 모두 행복하니까요.
너 여태까지 참 잘 살았다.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히 이렇게 한 게 어디니? 라고 칭찬을 받는 듯한 느낌을 항상 받아요.
제가 30여 년 넘게 유니세프를 후원하고 있는데 유니세프는 스스로 노력을 많이 하면서 후원을 받을 사람들한테 거의 많은 돈이 갈 수 있도록 조직화돼 있고 그런 내용들을 투명하게 공개를 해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유니세프는 후원하는 이런 기관들 중에 저한테는 가장 소울메이트 같은 느낌이에요. 후원을 한다는 거는 뭔가 내가 돈을 내고 좀 손해를 본다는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결과적으로는 저한테 좋은 결과가 돌아오거든요.
내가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작은 후원이 최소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를 해줄 수 있다는 정말 자부심을 여태까지 갖게 하고 있어요.
이제 우리가 지구촌 어린이들에게 행복한 추억을 선물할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. 우리들의 작은 관심이 지구촌 아이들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요.